할렐루야. 월요일 아침입니다. 주의 은혜와 주의 사랑이 오늘 우리의 삶을 온전히 지배해서 승리하고 그 기쁨의 열매만 가득가득 맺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제 사무엘상을 10번째 보고 있는데요. 사울은 육체의 사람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강건한 육체를 가지고 전쟁에 나가기만 하면 승리했던 백전백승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도 이제 늙어가고 있습니다. 왕이 된 지 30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자신보다 더욱더 육체적으로 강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 사람이 바로 골리앗입니다. 사무엘상 17장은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입니다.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군대를 모아 유대를 치기 위해서 에베스 담밈에 모였습니다. 사울과 이스라엘은 엘라 골짜기에 진을 쳤습니다. 엘라 골짜기라는 말은 상수리 나무의 골짜기라는 뜻입니다. 베들레헴 서남쪽의 24km 지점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엘라 골짜기에 진을 치고요. 이스라엘 진영이 이쪽에 있고 그리고 블레셋 진영이 이쪽에 있습니다. 서고가 여기 있었고요. 엘라 골짜기는 바로 여기입니다. 여리고, 에브라임 지파가 있는 이쪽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베냐민 지파 정도, 그 다음에 여기가 유다 지파인데 이 남쪽에 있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쪽이 블레셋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이 평지, 이렇게 기름진 땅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군대를 이끌고 나온 것입니다. 거기에 대표적인 장군이 있었는데 거대한 사람, 블레셋 장군 골리앗입니다. 골리앗이라는 이름의 뜻은 방랑자라는 뜻인데 키가 6규빗 한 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규빗이 45cm 정도로 계산했을 때 이 사람은 3m 정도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노트와 비늘 갑옷, 이 갑옷의 무게를 따졌는데 놋 5,000세겔이라고 했는데 약 57kg 정도가 되고요. 놋 한 창, 창자루는 베틀째로 했는데 창날은 철 600세겔, 약 7kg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7kg가 되는 것을 한 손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놀라서 어느 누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사울의 진영에 나타난 다윗의 모습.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이고 이새의 아들입니다. 여덟 번째 아들이죠. 이새의 세 아들이 전쟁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엘리압과 아비나답과 삼마. 40일 동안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이새가 자식의 안부를 묻기 위해서 다윗을 전장에 보냅니다. 천부장에게 전해줄 치즈 10덩이를 가지고 전장으로 보냈던 것입니다. 다윗이 전장에 나가서 골리앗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그 이야기를 듣고 백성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서 나서지 않는 그러한 상황을 보게 됩니다. 사울왕이 골리앗을 죽이는 자에게 상을 주겠다. 첫째로 많은 재물을 주고, 두 번째로 딸을 주어 사위로 삼게 하고, 세 번째 그 아버지의 집은 세금을 면제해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이러한 상급에 탐이 났던 것이 아니고 다윗은 골리앗의 말로 의분을 냅니다. 어떻게 이 짐승보다 못한 사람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이렇게 모욕할 수 있는가? 그때 큰형 엘리압이 다윗의 모습을 보고 책망합니다. 너 어린 나이에 이렇게 전쟁에 구경하러 왔느냐? 이때가 다윗의 나이 20살 정도가 되었던 때였습니다. 다윗이 사울 앞에서 자신이 나서 싸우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양을 지킬 때 사자도 이기고 곰도 이겼습니다. 블레셋 사람도 짐승의 하나와 같으니 나는 능히 이길 것입니다. 그러자 사울이 다윗을 축복합니다. 사울이 자신의 갑옷을 내어주고 무기를 주었지만 맞지 않아서 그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자기가 익숙한 막대기와 물맷돌 다섯을 가지고 전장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17장 마지막에 보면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는 장면입니다. 골리앗이 다윗을 업신여깁니다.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웠다. 곧 여자같이 앳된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칼과 창과 단창 대 이스라엘의 군대 하나님의 이름. 골리앗은 강력한 칼과 창과 단창을 가지고 오지만 다윗은 오직 너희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나간다라고 하며 싸웠습니다. 결국 구원은 여호와의 손에 있다라고 믿은 것입니다. 다윗이 물맷돌을 던져서 골리앗의 이마를 맞추고 골리앗은 죽게 됩니다. 다윗이 골리앗의 칼을 꺼내고 그 칼로 골리앗의 머리를 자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었습니다. 사실 여기서 예루살렘으로 가져갔다라는 말은 그 당시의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예루살렘이 여부스 사람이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나서 이 골리앗의 머리를 가져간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 앞에서다. 사울이 골리앗과 싸우는 사람이 누구인지 아브넬에게 물었으나 아브넬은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지 못합니다. 다윗이 골리앗의 머리를 들고 돌아와 사울 앞으로 나왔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누구의 아들이냐라고 묻자 다윗은 베들레헴 이새의 아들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18장의 이야기는 사울과 다윗의 경쟁의 장면입니다. 첫 번째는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나단이 다윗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 자기 생명처럼 사랑해서 둘 사이에 언약을 맺습니다. 요나단이 자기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주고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줍니다. 그리고 사울이 다윗을 군대의 장관으로 세웠습니다. 사울과 다윗의 경쟁, 전쟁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여인들이 소리를 내어 이야기하기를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젊고 아름다운 다윗이 여인들에게 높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에 사울이 화를 내고 악령이 사울에게 임하여 사울이 다윗을 단창으로 죽이려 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합니다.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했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사위가 되다. 사울이 자신의 딸을 다윗에게 주어 그것으로 올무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다윗과 결혼시키려고 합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결혼 조건으로 블레셋 사람의 포피 100개를 구합니다. 이 포피라고 말하는 것은 남성의 성기 할례한 그런 거를 말하는데요. 남성의 성기의 일부분을 잘라오는 거죠. 이 일을 통해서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블레셋 사람의 포피 100개를 가져온 것이 아니라 200명을 죽이고 200개를 가져와 왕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윗과 미갈이 결혼합니다. 사울이 다윗을 마음속으로 대적으로 생각합니다. 다윗이 지혜롭게 행동하여서 사람들에게 점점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으며 자신의 나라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교훈은 첫 번째는 이 세상의 거대한 악의 힘과 싸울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한다라는 말은 이미 졌다라는 말입니다. 골리앗이 굉장히 강성한 사람이죠. 우리가 볼 수 없는 그러한 놀라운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가 잘하는 일들을 잘 개발해야 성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윗은 칼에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물맷돌과 막대기를 가지고 전장에 나갑니다. 자신이 익숙한 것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믿음의 동역자는 나의 생명과 같은 존재입니다. 다윗에게 요나단이 없었다면 다윗은 왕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귀한 존재로 여기며 함께 사역해 나가야 됩니다. 네 번째, 순수한 마음으로 헌신하면 하나님과 백성에게 사랑을 받습니다.
사울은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쳤지만 다윗은 순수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백성을 사랑하는 그 마음 가지고 헌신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고 백성들의 마음에 합한 것입니다. 오늘도 이 하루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하루, 그리고 사람들과 마음이 하나 되는 은혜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항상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 우리가 살아있는 이 세상은 거대한 악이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담대하게 살게 하옵소서. 항상 내가 잘하는 것을 연구하고 개발하여 주의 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의 동역자들을 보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들과 함께 협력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도록 주여 우리에게 큰 능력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